아, 내가 뭐 했다고 이러는 거야 도대체. 내가 나 뭐 잘못했는데. 악플 찾아서 보여주는 피디님도 고소 가능한가요?
최고 징역 칠 년까지 가.
칠 년이요? 악플 달았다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저는 지금 이백육만 공대생 변승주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크리에이터 변승주라고 합니다. 대한변호사협회에서 저를 이렇게 불러주셔서 놀러 왔는데, 저는 뭔가 이제 딱딱한 분위기를 생각하고 왔는데 지금 뭔가 분위기가 키즈 채널이거든요. 지금 어떤 컨텐츠 때문에 저를 이제 부르셨나 좀 궁금하거든요.
바로 악플 읽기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지금 이 아기자기한 거 안에 들어있는 게 악플인가요?
오른쪽이 순한 맛, 왼쪽이 매운맛인데 각각의 악플의 단계를 나눠서 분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살짝 떨리네 이거. 아, 떨리네. 저 갑자기 막 멘붕 와가지고 촬영 잡고 막 울면서 <laughs> 집에 도망가고 이러면 어쩌죠? 아, 귀엽다. 귀엽다. 이거 귀엽하, 귀엽네요. 이 정도면 귀여워요. 아, 이건 피드백이에요. 예, 그럴 수 있어요. 뱃살 말랑말랑. <laughs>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아, 제 뱃살 보셨어요? 딱 복근 있거든요. 복근. 복근 있다고요. 아, 진짜 센 거 나올 때까지 계속 가볼게요. 와, 이거 진짜 적힌 거예요? 저 사실, 사실 생각보다 되게 악플에 관대한 편이거든요. 내가 뭐 했다고 이러는 거야 도대체. 내가 나 뭐 잘못했는데. 어, 나 지금 핑 돌아 지금. 아우. 하, 피디님 출연료 좀 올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저 지금 심리 상담소 가는 길에 찾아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찢어졌어. 에이씨, 에이씨, 몰라, 이씨. 엄마 욕을 해놨네. 엄마 욕을 그냥. 혹시 악플 찾아서 보여주는 피디님도 고소 가능한가요?
제가 그 선생님을 위해서 좀 특별히 한 분을 모셔봤는데요.
어, 심리치료사 오시나요?
자, 들어와 주세요.
어, 어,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아, 제가 지금.
자, 앉아도 될까요?
어, 근데 혹시 누구십니까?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임현서 변호사라고 하고요.
예.
너무 지금 멘탈이 너덜너덜해지신 것 같아가지고 이 많은 악플들을 쓰신 분들을 꼬린시킬 수 있는지 그 내용을 같이 검토해 보려고 왔습니다.
아, 혹시 악플로 처벌 가능한 최고 수위가 뭐예요?
최고 수위는 어, 사형 <laughs> 아직까지는 그렇게 규정돼 있지는 않고 징역 가능합니다.
사형? 징역까지도 가능이 한가요? 진짜요?
최고 징역 칠 년까지 가능합니다.
칠 년이요?
네, 네, 악플 달았을 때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등에 관한 법률에서 그러니까 허위 사실을 적시해서 명예, 명예를 훼손했을 때에 징역 칠 년 이하.
악플 달았다고요? 음. 아, 오늘 근데 제가 이 악플을 막 읽는다고 해서 전부 막 고소를 할 거다! 좀 오늘 이 사람들 다 집어넣을 거야 이러고 읽는 게 아니고, 이런 악플이 어떤 처벌까지 한번 받아볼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알아볼 거여서 긴장하지 말고 편하게 들어 너네. 어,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말고 봐요. 예. 그럼 이제 한번 살펴봅시다 변호사님. 제가 봤을 때 순한 맛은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어린 친구들이 너무 귀엽게 써놓은 것들이어가지고.
아, 그래요? 그런가?
예.
음, 네, 아예 뭐 이런 거는 뭐 귀엽죠.
그죠? 예, 예, 그런 것들이어서.
귀엽죠. 예.
근데 매운맛만 해도 오늘이 다 가요. 제가 봤을 때 매운맛도 엄청 많거든요.
네, 매운맛 이만큼 쌓여 있는데,
예, 이거 한번 보고 싶어요. 아니 진짜 이런 원초적인 악플들 있잖아요. 주어도 없이 그냥 욕만 이렇게 쭉 나열한 이런 것도 처벌이 가능할까요?
네. 네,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읽어주세요.
욕하는 거 처음 본다.
를 한 삼만 번 적은 것 같은데, 근데 아마 고소가 들어가게 되면, 그리고 특정이 되게 되면 판사님 그거는 시작을 한다는 뜻이었습니다.
아, 그죠. 예. 맞아요.
이렇게 우겨볼 여지도 있고, 그 뭐, 예, 변호인이 그렇게 주장해볼 여지도 있겠으나 이 악플과 관련된 규정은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하시면 편해요.
주어도 없잖아요. 네.
사실을 적시하는 것, 그리고 그게 아닌 것, 그냥 의견 포-, 표명.
음. 그게 아닌 것. 네.
그래서 추상적인 판단이나 경멸적인 표현을 하는 거는 모욕의 범위에 들어가고요.
네. 오.
사실 적시를 하는 건 명예훼손 쪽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 모욕과 명예훼손.
네, 그래서 이렇게 욕설을 하는 거는 모욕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어.
그래서 뭐 이것도 한번 형사처벌을 노려볼 수는 있겠죠. 아, 이분 <laughs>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조금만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네. 대생아, 일을 해서 돈을 벌어라. 이따위 헛짓거리로 돈 벌어먹지 말고 지구상에 음식이 없어 굶어 죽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따위 의미 없는 음식, 음식 낭비냐?
아니, 근데 변호사님이 그런 말씀하시니까 더 가슴 깊이, 깊이 와닿아요. 네.
네, 요거는 근데 기분이 되게 나쁘잖아요.
그죠?
일을 해서, 일을 해서 돈을 벌어라.
맞아요.
이따위 헛짓거리.
특히나 어르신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긴 하거든요.
네. 네, 당연히 고소는 가능합니다.
네.
형사처벌 해달라고 고소는 가능한데 결국 이분들을 뭐 벌금 또는 징역형에 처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느냐라고 하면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네. 음. 아.
이런 것들은 결국 사실적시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모욕의 범주에서 생각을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네. 그건 궁금해요. 미성년자들, 사실 뭐 초등학생들 잘 모르겠고 중고등학생 정도 되는 친구들이 법 테두리 바깥에서 좀 자기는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악플에도 그런 것들이 있나요?
그래서 요새 사실 말이 많죠. 촉법소년이라 그래가지고 며칠 전에 보니까 자기는 촉법소년이니까 처벌 안 받지롱 하면서 편의점 털러 다니고 이런 못된 꼬맹이들이 있는데 어, 그런 친구들이 간과하고 있는 게 미성년자에 대해서는 친권자들, 이 보호자들이 돈을 내줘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네, 민사적인 손해배상 청구는 음.
그죠. 맞아요. 요즘 그런 거에 대한 드라마도 많고. 맞아요, 맞아요. 어, 민사처벌은 충분히 가능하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주 나이가 어리더라도 결코 악플 달면서 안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요즘에 느끼는 게 제 채널에도 그렇고 제 여자친구 채널에도 그렇고 조금 도를 넘은 성희롱이나 아니면 뭐 요즘 그런 말 많잖아요. 디엠으로 신체 노출을 한다던가 이런 것도 제 생각에 크게 보면 악플의 범주에서 좀 심각한 악플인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은 어떻게 처벌이 될까요?
네네. 네. 일단은 이 악플이라는 거는 대부분 공개적인 장소에서 어, 이렇게 글이나 뭐 부호 등을 전송을 해가지고 표현이 되는데, 근데 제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귓속말로 아니면 혼자만 볼 수 있게 대생님 무정자증 이러면은 열은 받지만 처벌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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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 이렇게 공연하게 뭐 사실을 적시한 것도 아니고 모욕을 한 것도 아니라서 사람들 앞에서 사회적인 평가를 저하시키는 표현이어야 되는데, 혹은 그, 그런 사실, 그러니까 개인적이라 가지고 처벌이 애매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디엠이라도 성희롱 같은 뭐 예를 들어서 막 신체 노출한 사진부터 해가지고 뭐 되게 그 음담 패설 이런 것들 디엠으로 주는 거는 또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이 따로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디엠은 개인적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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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음담 패설을 막, 예. 맞아요.
우리가 성폭법이라고 부르는 성폭력 처벌 등에 관한 특별법을 보면은 거기에 음란한 부호 등을 전송을 하는 것에 대해서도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년 이하의 징역에 해당할 수 있는 무거운 범죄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죠.
자, 오늘 이렇게 임 변호사님 모시고 제가 지금까지 읽었던 악플들을 한번 어떻게 처벌 가능한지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 생각보다 악플이 엄청 무거운 범죄다. 이렇게 삼 년, 칠 년 뭐 이렇게 처벌도 가능하고 본인의 커리어에 진짜 흠을 남길 수 있는데, 제가 이렇게 웃으면서 이야기를 했지만 진짜 제 주변에 악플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네, 악플 범죄는 진짜 생각 없이 저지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가볍게 저지르다 보니까 계속 반복해서 하게 되고, 어?
그죠?
처벌 안 받네? 하다가 어느새 너무 많은 증거가 쌓여서 이제 그게 처벌받는 지경까지 가게 되면은 본인이 돌이킬 수 없는 결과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악플을 달 때도 그 악플이 다른 사람을 해치는 것뿐만 아니라 나 자체를 수렁에 빠뜨리는 그런 악플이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변호사님 끝난 게 아닙니다.
네, 가시죠.
가시죠. 예.
가시죠. 될 것, 예, 예, 될, 될, 될 것, 요거 돼요.
수임비는 오십 대 오십 어떠십니까? 뭐, 아니, 그냥 변호사님 다 하십시오. 전 처벌만 가능하면.
될 것, 될 것들 많이 보여요. 아, 요거 되, 되네, 되네.
아, 그죠? 뭐 대충 돈 버나?